동반입대병이란 가까운 친구, 친척, 동료와 함께 입영하여 함께 훈련을 받고요 같은 생활권 단위 부대로 배치되어 전역할 때까지 군복무를 할수 있는 제도예요. 이 제도가요 취지는 좋은데 결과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제가 군생활하는 동안에 많은 동반입대병들을 봤는데요 서로 서로 이게 원망을 합니다. 왜냐 내가 잘해도 선임들이 비교를 하고요 동기가 잘해도 비교를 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친구 사이가 서먹해지고요. 특히 형제 간에 이렇게 동반입대병으로 들어와 버리면 서로 형과 동생이 앙숙이 돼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동반입대병은요, 별로 추천하지 않는데 그래도 나는 잘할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동반입대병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자격은요. 연령은 18세에서 28세까지 가능합니다. 병역 판정 검사 또는 모집 지원병 신체 검사 결과 현역병 입병 대상자로 신체 등급이 1에서 4급인 사람들 가능하세요. 병역 판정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요, 1차 선발 후 수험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 검사 1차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범죄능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지원하실 수 있는데요. 징역 또는 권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담 폭행 등 강력범죄는 형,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입니다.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선발 합격자 발표일 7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육군 일반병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에는요, 일반병 입영일자가 30일 이상 남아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유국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요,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접수 취소 이후에 가능합니다. 지원 방법은 병무청 홈페이지, 병무민원 군지원, 통합지원서 작성 동반입대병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두 명이 각자의 공동인증서로 로그인 접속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는요. 본인 A가 로그인 후 지원서 작성 시 동반 B의 주민번호를 입력 후에 접수를 합니다. 임시 접수 상태가 될 거고요. 두 번째 B가요. 제 로그인 후에 지원서 작성 시 A의 주민번호를 동반자로 입력 후 접수하면요. 접수가 완료됩니다. 서로 다른 지역에서 응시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유의사항인데요. 내용이 많죠. 여러분들 내용 많은 거 싫어하시지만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읽어 드릴게요. 조기에 입영할 목적으로 친구 관계를 위장하여 지원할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지원자 모두 선발, 합격, 취소 등 불이익 처분을 받게 됩니다. 지원서 접수 시 단독 입영 희망 여부에 따라 동반자가 자격 미달일 경우에는 단독 입영이 가능하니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동반 입대병 지원자 1명이 입영 전에 입영 판정 검사 결과 신체 등급 7급으로 판정된 경우 단독 입영을 희망하지 않는 사람은 동반 입대병 선발이 취소됩니다. 단독 입병을 희방하는 경우만 육군 일반병으로 입병이 가능합니다. 동반 입대병 기관자는 재입병 신청 시 함께 동반 입대한 한 명이 일반병으로 전환되어 군복무하게 되므로 재입병 신청자도 일반병으로 전환되어 군복무하게 됩니다. 현역병으로 입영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선발되면요. 현역병 입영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일자로 변경됩니다. 입영판정검사를 실시하는데요. 이거는 왜 하느냐면요. 병역법 제 14조 의 3에 의해서 합니다. 그래서 입병판정검사를 사전에 하셔야 되는데요. 어디가 해당이 되냐면 지작사 동부 7사단, 12사단, 15사단, 21사단, 36사단이고요. 지작사 서부 1사단, 3사단, 5사단, 6사단, 9사단, 25사단, 28사단, 51사단, 55사단이 되겠습니다. 그럼 입병판정검사가 뭘까? 네, 궁금하실 거예요 입영 후 부대에서 실시하는 신체검사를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실시하는 신체검사. 단 입영일 전 6개월 내 병역판정 검사, 재병역판정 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 검사 받은 사람은 제외됩니다. 이게 뭐냐고요? 입영판정 검사는요, 부대에 가가지고 신체검사를 받는 거를요, 사전에 병무청에서 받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고요? 전방에 가서 기가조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전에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예, 신체검사 다 받으셔야 됩니다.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 지작사 동부, 지작사 서부로 나눠집니다. 대부분 전방 지역이죠. 잘 생각해서 신청하시고요. 신체검사도 병무청별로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이요 잘 보시고 나와 연관된 날짜에 신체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부모님들도요 군대를 어 그냥 누구나 가는 거 갔다 오면 돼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군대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훈련과 그 다음에 총과 검 기타 이런 그런 위험한 것들을 많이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군대를 갈 때는요 나하고 적성과 취미 그 다음에 전공과 이런 것들을 잘 맞춰가지고 찾아서 가야 됩니다. 나와 취미가 어, 난 무기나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게잘 맞는 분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체력도 안 되고 그리고 암기도 좀 하는 게 힘들고 남들보다 기계 조작하는 것들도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 돼요. 왜냐고요? 그런 거를 임무를 맡게 되면요. 팀으로 임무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 명들이 다 피해를 볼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상처를 받는 건 본인입니다. 왜냐고요? 내가 못한 부로 인해서 남한테 피해를 준다는 거에 대해서 이게 무엇보다 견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잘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군생활을 하면서도 나한테 더욱 도움이 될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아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혹시라도요 영상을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놨는데 어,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개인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됩니다. 개인 컨설팅은요 유료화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영상의 앞부분에 보면 상세 보기, 더 보기 그런 곳에 제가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보시고 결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오 어, 이거 영상을 보니까 내가 찾아갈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꼭 찾아서 군생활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화이팅입니다.